이때까지 우리가 약속을 많이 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아이들 때 우리가 이게 약속한 것은 설익은 약속을 하는 겁니다. 뭔가 이래 따지보고 저래 따지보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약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거는 수준이 우리는 약속이 이만한 거라 할 때 우리 기본적으로 이때까지 약속을 보통 했던 것들은 30% 미만의 약속을 했던 겁니다. 이게 에너지 질량이 이렇게 뭔가 신중하게 우리가 이렇게 만져보고 단호히 결정하는 요것은 100짜리인데 신중히 안 보고 친구들이 이러니까 우리 그렇게 하자 그러면 이거는 아주 30% 미만 약속이니까 오늘 이 시대에는 이 약속을 했던 거는 전부 다 공수표로 돌립니다. 이거는 무게를 갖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과정이었었다. 이걸 무게를 가지고 있으면 내 앞을 못 풀어나가요. 이거는 내가 성장하기 위한 과정이었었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약속이 70%짜리가 있습니다. 70%짜리. 이거는 신중하게 결정한 것들이죠. 요거는 우리가 약속을 안 지키게 되면 내가 이게 무게에 눌려가지고 이것을 잘 정리를 해갖고 새로 다시 하늘에다가 축원을 올리든지 요거를 지금 지키기 못하게 됐으므로 앞으로의 이걸 수정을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하겠노라는 것을 잡아갖고 수정을 하면 요걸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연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응? 약속을 해놔놓고 그냥 깨고 나면은 네가 잘 될 것 같으냐? 안 됩니다. 이 약속이 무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30% 미만이 어떤 건지 70%짜리가 어떤 건지 대충 요 감을 우리가 지금 잣대를 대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 100% 될 수 있는 아주 지적으로 나는 이거 생각을 해가지고 하늘에 맹세를 한 거, 이런 것들은 이거는 안 지키면 큰일 나는 거죠. 요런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절에 가니까 저쪽에 저 옆에 사람들이 아주 저거 하나 하니까 대들보 하는데 하니까 좋다 하더라. 돈 가지고 온 게 없는데 애상으로 된다 야야 이래가 그래갖고 이래 한 거, 이런 거는 누구한테 엮여 갖고 한 겁니다. 어? 요런 거는 전부 다 이제 전부 다 탕감입니다. 어.
근데 어떤 게 있느냐면 내 자식 하나만 주십시오. 응? 하늘에 빌던 부처님한테 빌던 자식 하나만 달라고. 자식 하나만 주면 내를 데리고 가도 좋다고. 이런 약속이 있어요. 한 사람 있습니다, 이게. 자식 놓고 나서 몇 년 동안 기간을 주고 너걸 그거 까먹습니다. 까먹으면 네 잡아가요. 자식을 받고 나서 저는 이러이러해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뜻대로 행하시되 제가 세상이 필요하면 더 이끌어 주시고 필요 없으면 걷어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당신 안 걷어갑니다. 근데 약속을 그렇게 해놓고 자식 하나 보는 게 소원이라고 원이라고 하늘에 빌어놔놓고 이거는 엄청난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그래놓고 자식을 놓고 나서 키우면서 이자 못 보세요. 그때는 너 치러 옵니다. 사자가 데리러 와요. 요런 것들. 근데 우리가 이 어떤 환경에서 어떠한 말을 꺼내가지고 지금 사회에다가 약속을 했는지 하늘에다가 약속을 했는지 자연에 약속을 했는지 요런 환경에 따라서 우리한테 그 질량에 따라 가지고 우리한테 갖다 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약속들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우리가 홍익 인간들이기 때문에 이 자연의 법칙도 이제는 이런 것들도 좀 알아놔야 된다. 홍익 인간들이 하는 말은 법이 됩니다. 응? 이제 앞으로의 이 민족이 하는 행위들은 뭐든지 노출이 되고 전부 다 우리 환경에 다가오게 돼가 있어요. 잘못한 것도 우리한테 다가오고 잘한 것도 우리한테 다가오고 이런 일이 이제 앞으로 벌어지는 겁니다. 왜 인터넷이 이만큼 이 인류 사회가 만들어 갖고 우리가 제일 잘 쓰게끔 해놨느냐? 우리 홍익 인간들이 성장을 하면은 인터넷을 제일 잘 써야 되는 겁니다. 제일 좋은 기술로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거를 우리는 잘 써야 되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요 인터넷에 우리가 지금 한마디 한마디 올라가는 게 역사에 남는다라는 사실이에요. 나중에 조금 있으면 이제 이 민족이 어떤 일을 빛나는 일을 할 때가 돼갖고 인류가 우리를 돌아보는 때가 와요. 이제부터 우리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보기 시작을 한단 말이죠. 이래 되면 이 나라에서 만들어 놓은 이 홈에 들어가 갖고 있는 자료, 이것은 100% 노출이 됩니다.
이걸 뒤집어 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그래서 홈 안에 있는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를 이 홈 안에서 영어로 바꿔갖고도 저거가 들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게끔 전부 다 발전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 말로 해놨는데 저거가 알겠나? 다 압니다, 앞으로. 뭐 세계 언어로 전부 다 바꾸어 가지고 들을 수 있게끔 공유가 돼요, 앞으로는. 그러니까 미국말로 해놔서도 한국말로 바꿔갖고 들을 수도 있고, 한국말로 이렇게 해놔서도 미국말로 바꿔 들을 수도 있게끔 이런 환경이 앞으로 기술이 전부 다 개발이 돼갖고 빠른 시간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글 한자를 적어도 이제는 바른 글이 아니면 생각을 해보고 올리지 말라는 거죠. 인터넷을 함부로 생각했다는 큰일 납니다. 잘못된 생각을 거기에다가 올려놓으면 이 홍익 인간들이 이렇게 헤맸음을 이제 압니다, 이게. 에? 이렇게 욕지를 하고 살던 사람들이라는 거를 우리는 정확하게 노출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이 조금씩 이제는 다스려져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이 사람이 나오고부터는 이제 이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만일에 이제부터 이 메시지를 듣고도 그렇게 한다. 니부터 두드려 맞습니다. 이 메시지를 듣고도 그렇게 하면 너부터 지금 혼난다 이 말이죠. 잘못된 행동을 안 해야 된다라는 걸 알면서 했을 때는 너는 혼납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사회의 질서를 잡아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고 한 거는 게 않습니다. 과정이니까. 알고도 아닌 짓을 하는 것은 이거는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니까. 우리가 이제 약속 같은 것도 우리가 이제 척도를 우리가 조금씩 잡아 보십시오. 우리가 대충 그냥 막 그래 하자 그만 이런 약속은 요거는 부담 가질 거는 없습니다. 에? 없고, 아, 내가 신중하지 못했구나. 요렇게 잡아가고 이거는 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밝혀야 돼요. 신중하지 못했다라는 거. 그럼 앞으로는 누구하고 약속을 이런 식으로 안 하겠노라고 내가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내한테 어려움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아, 근데 요렇게 하고 요 70% 정도 되는 아주 조금 중요하게 해놓던 거, 이런 거는 내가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면 내 힘이 그만큼 없는지를 모르고 이때 요렇게 요렇게 약속을 한 거니까 앞으로 이제 노력을 해서 사회 바르게 살 거를 이렇게 약속을 하고 요거를 걷어 주십시오. 내가 이 하늘에 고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자연에 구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부처님을 믿는다면 부처님 앞에 뭐 해도 되고, 하느님을 믿으면 하느님 앞에 해도 되고, 이름을 달리 부르지만 전부 다 우리는 이 자연에 하는 겁니다. 자연에. 응? 이것이 천지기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천지신명이라고도 이야기했고, 응? 용이 자연에, 자연에는 우리가 신을 잘 알아야 돼요. 천기가 있고 지기가 있고 인기가 있는 겁니다. 천기지기가 천지신이라 하고 천지신명이라 하는 것이, 이렇게 인기, 우리 인기가 이 자연에 운용을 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인은 신이에요. 천기도 신이고 지기도 신이고 인기도 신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신이라 하고 인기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상에 있는 이 지상을 운용하는 지기라 하고 지신이라 하고, 그러니까 이 차원계의 이 천상계 이 대우주 스스로 있는 이 에너지의 큰 대자연의 기운을 천신이라 하고 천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이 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자연의 약속을 잘못한 게 있다면, 아, 이거는 내가 노력해 보니 너무 이렇게 신중하지 못하고 이렇게 약속을 한 것이니 다시 수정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래 하면 이 수정이 됩니다. 근데 해놔놓고 그냥 에이고 뭐 이러고 그냥 지나간다. 항상 너를 이것 때문에 억누릅니다. 인생에 살아나가는데 이것이 항상 내한테 누르는 힘이 작용이 돼갖고 항상 잘 가다가도 어려워지고 가다가도 어려워지고 해가지고 인생의 길이 안 풀린다 이 말이죠. 이해가 좀 됩니까?
네.